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추석 특집으로 해병대 훈련교관 관련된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구독자가 벌써 5,000명이 됐습니다. 5,000명. 아, 또 우리 해병대 사나이들도 의리 있는 또 해병 식구들이 또 구독을 많이 눌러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한번 해병대 얘기를 한번 더 해볼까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12년 동안 직업군인 생활로 해병대에서 생활하면서 어마어마한 에피소드가 많습니다. 많은데 어떤 영상을 올려야지 추억을 되살리고 또 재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에피소드를 올리면 괜찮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해병대에서는 1년에 한번, 해병대 출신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해병대 내부에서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 전쟁이 뭐냐? 체육대회죠. 체육대회. 해병대 체육대회는 해병대가 아닌 다른 3자 입장에서 봤을 때 뭐 저렇게까지 하나? 어? 체육대회면 그냥 뭐 말 그대로 뭐 학교 다닐 때 뭐 운동회? 뭐 그런 건데, 해병대 내에서는 이게 체육대회, 이 말이 뭐 운동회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거의 전쟁입니다. 전쟁. 특히 1사단 체육대회는 각 연대, 2연대, 3연대, 7연대, 그리고 직할부대, 포병연대 이렇게 5개, 5개였나? 더 있었나 모르겠다. 5개 부대가 거의 전쟁 수준입니다. 전쟁 수준. 왜냐면 해병대에서 체육대회라는 것은 그 부대의 전투력, 그리고 단합, 화합, 그리고 그 부대의 뭔가를 내세울 수 있는 가장 큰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부대의 지휘관, 연대장, 대대장, 밑에 중대장까지 그 부대의 지휘관들이 자기를 내세울 수 있는 진짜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완전 초집중해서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할 정도로 과하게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과하게 준비한 만큼의 또 대가도 어마무시합니다. 그에 대해서 제가 썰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마 07년도 같아요. 07년도에 1사단 체육대회를 했는데, 제가 지금도 덩치가 좀 있지만 그때 해병대에 있을 때도 제가 덩치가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니었어요. 지금 살이 많이 쪄서 덩치가 커졌지만 그때 당시에도 그렇게 제가 왜소한 편은 아니다 보니까 저희 연대에서 저희 대대가 총력전, 줄다리기라죠. 줄다리기. 요즘에 오징어 게임에서 나오는 그 줄다리기 있죠. 그 줄다리기를 맡았어요. 근데 이 총력전이란 것은 체육대회의 꽃이자 가장 큰 점수가 걸려있는 마지막 하이라이트 종목입니다. 보통 보면 운동회 때 보면 하이라이트는 계주죠. 계주. 릴레이 계주인데 해병대 1사단 체육대회에서 또는 해병대 전체 체육대회에서는 이 총력전이 가장 하이라이트며 가장 볼거리가 많고 가장 많은 점수를 가지고 이 총력전을 우승하냐에 따라서 종합 우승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가 됩니다. 그만큼 총력전이라는 이 종목은 엄청나게 중요한 종목이에요. 근데 제가 그 총력전 담당 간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저 위에 그래도 중대장도 있었지만 중대장도 있고 그 다음에 넘버2로 제가 우리 부사관 중에서는 가장 선배로서 그 총력전을 제가 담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밑에도 후배들 뭐 종대, 세훈이, 또 뭐 기타 후배들이 많이 있었지만 아무튼 제가 담당 간부로서 총력전을 했는데 피 터졌습니다. 피 터졌어. 이에 대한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총력전을 준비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까지 준비를 하냐. 어느 정도냐면 한 달 전부터 <laughs> 합숙을 합니다. 합숙. 한 개의 병사를 다 비워가지고 그 병사에다가 총력전 선수들을 다 몰아넣습니다. 몰아넣고 이제 합숙을 하는데, 이제 총력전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자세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몸무게가 많이 나가야 돼요. 똑같은 인원이 똑같은 자세에서 당기면 조금이나마 유리하려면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합숙을 하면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입니다. 아침에 눈 뜨면 식당 가서 곰탕에다가 밥 말아가지고 먹고 바로 잡니다. 1시간 자고 일어나서 이제 줄 당기고, 그리고 또 점심 먹고, 점심도 일반식이 아니에요. 일반 병사들이 먹는 그런 식단이 아니라 주임원사님께서 특별히 공급해가지고 고기, 지방이 많은 고기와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걸로 해서 또 밥을 자기가 푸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저나 제 후배들이나 중태양들이 밥을 퍼줍니다. 무조건 이만큼 먹어, 이만큼 먹어. 지금은 얘기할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랬어요. 무조건 할당량으로 식사량을 조절해 줍니다. 그걸 다 먹어야 됩니다. 무조건.
그거 먹고 또 1시간 동안 잡니다. 잠을 자고 또 줄 당기고. 그리고 특히 저녁에는 옛날 저 마가레트지, 마가렛 버터를 하나 밥에다가 버터를 한 숟갈씩 올려줍니다. 그러면 거기에 밥을 비벼서 마요네즈까지 첨부해서 그리고 또 저녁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매 식사마다 고기가 빠지질 않습니다. 고기도 뭐 단백질이 많은 고기가 아니라 지방이 많이 함량되어 있는 그런 고기들 있죠. 살찌는 고기들. 그런 것만 계속 먹입니다. 거의 뭐 사육하듯이 계속 먹여요. 그리고 저녁에 또 자기 전에 또 라면 한 2개씩, 1인당 2개씩 줍니다. 라면 먹고 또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목표는 자기 몸무게에서 5kg 이상은 찌워야 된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식사량을 조절합니다. 그래가지고 노싹 먹고 자고 먹고 자고요. 먹고 자고 하지만 그 나름대로 또 이제 훈련을 하긴 합니다. 훈련을 많이 하죠. 오죽하면 합숙을 하겠습니까? 아무튼 훈련을 하는데 상상을 초월합니다. 어떻게 훈련을 하냐? 이거는 지휘관의 재량인데 지휘관의 재량에 따라서 지휘관의 능력이죠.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전차를 한 대 데리고 전차 부대에서 전차를 한 대 협찬을 받아가지고 전차를 연병장에 세워놓습니다. 연병장에 세워놓고 항상 거기에 줄이 달려있어요. 줄이. 왜냐면 일반 뭐 고정되어 있는 물체에 50명이 당기면 그 고정되어 있는 그게 버틸 만한 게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전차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전차에 묶어놓고 줄을 당기는 연습을 합니다. 연습을 하고 자세 잡고 연습하고 자세 잡고 작전 짜고. 이것도 이게 막 힘만 좋고 몸무게가 많이 나도 이기는 게 아니에요. 작전도 나름대로 있습니다. 뭐 잔발치기, 그리고 뭐 줄 흔들기, 뭐 이런 전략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 거는 이제 중대장이죠. 중대장이 상대편의 움직임을 보고 이 작전을 깃발로서 또는 호각으로서 작전을 통제합니다. 통제하면 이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거죠. 아무튼 이런 훈련들을 계속해요. 계속해가지고 진짜 이 몸의 힘 그리고 <laughs> 몸무게가 극에 달할 때까지 갑니다. 계속. 처음에는 전차에다가 줄을 묶어서 당겼는데 꼼짝도 안 해요. 전차가 꼼짝도 안 합니다. 근데 한 달 합숙이 끝나고 이제 끝날 무렵 거의 마지막 주, 합숙의 마지막 주쯤에는 전차가 끌립니다. 그만큼 노력을 하는 거죠. 전차가 점점 점점 끌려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풀어놓겠죠. 풀어놔도 전차가 몇십 톤이에요. 몇십 톤인데 그걸 당긴다고 당겨지겠습니까? 처음에는 아무리 안 당겨지다가 계속 훈련을 한 나머지 나중에는 전차가 끌려옵니다. 그 정도로 연습을 해요. 손에 피 안 난 사람 없고 굳은살 안 배긴 애들 없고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뭐 다른 종목에 제가 또 이 정도까지 하냐라는 걸 대해서 설명하자면, 축구죠, 축구. 저희 연대 축구팀에는 전 국가대표 감독인 차범근 감독이 와서 1일 코치를 했습니다. 코칭을 해줬죠. 왜냐면 저희 중대에 또 차두리 동생 차세찌가 그때 당시에 복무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백으로 인해서 차범근 감독님이 오셔가지고 축구 코칭을 해줄 정도로 그만큼 열정을 다해서 체육대회를 준비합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사진이 있는데 이게 저희 총력전 할 때 사진들입니다. 몇 가지 제가 첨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저희 연대가 종합 우승을 했고 총력전 우승을 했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보상이 있었죠. 연대장님 9박 10일, 대대장님 4박 5일 플러스해서 총력전 간부 포함 전원 다 14박 15일에 포상 휴가를 받게 됩니다. 이거는 군생활하면서 진짜 제가 12년 동안 군생활하면서 처음이었어요. 이런 포상휴가를 받은 것도 처음이었고, 그리고 대원들도 14박 15일 포상휴가는 없습니다. 이거는 제 진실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있는 그때 당시에 저랑 같이 근무했던 해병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십시오. 진실이라고. 거짓 없습니다. 진실로 14박 15일 전원 다 포상휴가를 받습니다. 아마 군생활 해보신 분들 14박 15일 포상휴가 있는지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의 어드밴티지가 있다는 거죠. 그만큼의 또 연대장님, 대대장님들이 관심을 가지고 보는 거죠. 종합우승 빵 한 순간 어떤 또 그 이벤트가 있냐면 연대장을 목에 얽혀매고 사단 연명장을 뛰어다니면서 환호성을 지릅니다. 전 연대원, 대대원들이. 그거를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단장님이 보고 있는 단상 앞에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거는 이 체육대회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몰라요. 연대장님들도 그게 너무 해보고 싶었겠죠. 하여튼 행가래 치고 목에 목마 태워가지고 뛰어다니면서 환호성 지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벤트라는 게 아마 그분들 지휘관들도 군생활하면서 한번 해볼까 말까 한 그런 경험이기 때문에 완전 집중하죠. 그리고 특히 이제 종목 우승을 한 담당 간부들은 자기 이름 석자를 연대장님께 각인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간부들도 정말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같이 움직여주는 우리 해병대원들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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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요. 왜냐면 그날 당일 그 분위기는 거의 올림픽 분위기입니다. 해병대 안에서는 올림픽 분위기. 자, 그리고 뭐 비하인드 스토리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희가 이때까지 포병연대가 항상 총력전을 우승했었어요. 몇 년 동안 포병연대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포병연대는 전부 덩치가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크고 키도 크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보병들이 포병한테 졌어요. 그리고 보병들은 맨날 걸어다니니까 살이 찔 리가 없죠. 포병들은 매일 전차 타고 다니고 하다 보니까 덩치도 크고 막 그래요. 근데 저희가 포병을 깼습니다. 자, 포병을 깰 때 어떤 <laughs> 에피소드가 있냐? 그때 연병장, 저희 대대 연병장에 집결하고 있다가 시간 맞추면 진짜 얼굴에 완전 위장을 해가지고 진짜 상대방에게 위압감을 줄 수 있는 위장도 하고 막 복장도 어떻게 맞추고 통일된 복장 맞춰가지고 막 군가를 부르면서 걸어갑니다. 뛰진 않습니다. 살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사단 연병장으로 막 걸어가면서 군가 부르고 막 의기투합해서 갑니다. 가기 전에 <laughs> 대원들에게 알약을 하나씩 줍니다. 알약을 하나씩 주는데 뭐라 하면서 주냐? 야, 이 알약은 스트롱맨 옛날에 대회 알지? 스트롱맨 대회 그 선수들이 먹는 알약이라고. 한 알에 2만원짜리 알약이라고. 그렇게 하면서 알약을 줍니다. 그 알약을 먹고 나서 우와 소대님, 우와 몸에서 핏줄이 서고 막 약간 해롱해롱하고 약간 좀 뭔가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됩니다. 그거 실질적으로 지금 말할 수 있다. 그겁니다. 우리 그 뭐냐 인터넷에서 엄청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글루코사민 한 통에 뭐 만 몇천짜리 그거를 <laughs> 하나씩 주면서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비싼 마법의 약이라고, 이거 먹은 거 절대 밖에서 얘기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줍니다. 그러면서 주는데 결국은 진짜 싸구려 영양제, 하나 영양제죠. 그냥 한 알에 몇십 원도 안 하는 영양제 뭐 그런 것도 아마 나름의 그냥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포병하고 갔는데 저희는 질 줄 알았어요. 근데 포병을 깹니다. 2대1로 포병을 깨고, 그리고 이연대와 결승전에서 2대0으로 완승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종합 우승을 하게 되죠. 아무튼 해병대에서는 이렇게까지 하나? 라는 정도로 체육대회를 준비합니다. 아마 해병대 출신이라면, 특히 1사단 출신이라면 이 체육대회에 대해서 아마 기억이 새록새록 하실 거예요. 아무튼 재밌는 에피소드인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아무튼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해병대 영상을 가지고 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제 본업은 트럭을 운전하는 트럭 기사이기 때문에 제 브이로그 트럭 운전하는 영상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 우리 해병대 가족 화이팅!